삼성, 한국을 대표하는 세계적 기업이라고요? 웃기는 소리입니다. 인도에서는 그 자랑스러운 이름 뒤에 숨겨진 추악한 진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삼성은 한국에서는 국민 기업이라고 추앙받고 있지만 인도에서는 똑같이 일하는 인도인 근로자들에게 참혹한 임금 차별을 저지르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여기 인터넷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구는 주제가 하나 있습니다. 최근 인도에서 일어난 사건에 대해 폭로하는 글이 올라왔는데 대체 이 상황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잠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카비타입니다. 인도 아삼주 과하티에서 태어나 자랐고 현재 삼 학년 전자공학을 전공하고 있습니다. 어릴 적부터 전자기기와 기술에 대한 남다른 열정을 키워왔고 이를 통해 저의 미래를 개척하고 싶다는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아이티 과하티에 진학해 열심히 공부하며 특히 인공지능과 로봇공학에 큰 관심을 두고 여러 프로젝트에 참여 중이었죠. 하지만 얼마 전 제 열정과 노력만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현실을 깨달았어요. 바로 삼성에서 벌어지고 있는 불공정한 대우 때문입니다. 같은 꿈을 꾸며 똑같이 일하는데 인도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임금 차별을 당하는 현실에 부딪혔습니다. 삼성은 우리가 아무런 불만도 제기하지 않을 거라 생각했던 걸까요? 우리 인도 근로자들은 그저 값싼 노동력에 불과하다고 믿는 걸까요? 제가 이렇게 주장하는 데는 타당한 이유가 있습니다. 삼성에서 벌어지고 있는 불공정한 임금 차별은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진실입니다. 인도에서 일하는 저와 동료들은 매달 고작 이백삼십 달러를 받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일을 하고 있는 한국인 직원들은 무려 오천오백 달러를 받는다고 합니다. 한두 배 차이도 아닌 이 극심한 임금 격차는 저희를 더 이상 참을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왜 같은 업무를 수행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단지 우리가 인도 출신이라는 이유만으로 이런 차별을 받아야 하는 걸까요? 이 상황에서 누가 자신의 가치를 존중받고 있다고 느낄 수 있을까요? 삼성은 고작 우리 인도인들이 이 작은 월급에 만족하며 묵묵히 일할 것이라고 생각한 걸까요? 이런 차별적 임금 구조로 인해 우리 인도 직원들은 자신들이 착취당하고 있다는 강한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똑같은 목표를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우리의 노동은 삼성에게는 그저 값싼 대체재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 임금 차별은 단순한 경제적 불평등을 넘어 저희의 자존감과 자부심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묵인할 수 없습니다. 제가 다니는 학교, 아이티 과하티의 전자공학 학생들 사이에서도 이 문제가 화제입니다. 저희는 학업과 연구로 바쁜 와중에도 삼성과 같은 글로벌 기업에서 인도인이 겪는 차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며 분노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 학교는 전자공학과 컴퓨터공학 분야에서 인도를 대표하는 대학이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삼성에서 일하거나 인턴십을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들이 돌아와 들려준 이야기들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왜 같은 일을 하면서 한국인과 이렇게 다른 대우를 받아야 하죠? 라는 질문은 저희에게 너무나 자연스러운 것이었습니다. 인도에서 삼성의 기술력을 배워가고 그들의 글로벌 비전을 함께 이루고자 했던 우리가 이제는 그들이 우리를 무시하고 착취하는 대상으로만 보고 있다는 사실에 깊은 실망감을 느낍니다. 삼성 측에서는 인도의 경제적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이러한 임금 차이가 불가피하다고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논리는 저희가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글로벌 기업들은 현지의 경제 상황에 따라 임금을 책정할 수 있는 충분한 자원을 가지고 있으며 그것은 결코 한국과 인도의 격차를 이 정도로 심하게 만들 이유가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이런 불공정한 임금 차별은 삼성의 탐욕적인 행태를 더욱 부각시킬 뿐입니다. 또한 이 문제는 단지 저희 세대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앞으로 인도의 젊은 인재들이 더 많은 글로벌 기업에서 일하고 기술력을 쌓으며 성장할 기회가 있습니다. 하지만 삼성처럼 인도 근로자들을 차별하는 기업이 계속해서 영향력을 행사한다면 과연 인도의 미래가 밝을 수 있을까요? 이런 상황에서 인도 청년들이 글로벌 시장에서 평등한 대우를 받기를 바라는 것은 너무 큰 기대일까요? 이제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습니다. 인도 노동자들은 자신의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고 그 중심에는 저와 같은 청년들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런 차별을 바로잡기 위해 더 큰 목소리를 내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릴 것입니다. 삼성은 우리가 무력하다고 생각하고 그저 값싼 노동력으로 취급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침묵하지 않기로 했고 결국 시위와 파업을 시작했습니다. 시위를 주도한 것은 인도 내 강성 노조였습니다. 노조는 오랫동안 삼성의 부당한 처우에 대해 목소리를 내왔고 마침내 이번 사태를 통해 전국적으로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노조 지도자들은 저희 근로자들이 매일 겪고 있는 불합리한 근로 조건을 바꾸기 위한 요구안을 삼성 측에 제시했습니다.
그 요구안의 핵심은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 주 육 일 사십팔 시간 근무 체제를 주 오 일 삼십오 시간으로 단축하는 것이었고, 둘째, 임금을 두 배로 인상하는 것이었습니다. 저희가 일주일에 육 일, 하루에 팔 시간씩 일하고 있는 현실은 많은 인도 근로자들에게 너무나 가혹한 일이었습니다. 특히 한국에 있는 근로자들은 더 나은 근무 조건을 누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삼성은 인도에서는 이러한 불합리한 근무 환경을 당연한 듯이 유지해 왔습니다. 이 차별적인 대우는 우리를 더 이상 참을 수 없게 만들었고, 주 오 일 근무와 근무 시간 단축은 우리 모두의 간절한 요구가 되었습니다. 더 나아가 임금 인상은 필수적이었습니다. 현재 받는 이백삼십 달러로는 생활이 어려울 뿐만 아니라 우리가 기여하는 회사의 성과에 비하면 턱없이 부족한 보상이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저희는 또 하나의 중요한 요구를 제시했습니다. 만약 근로자가 삼성에서 일하다가 사망하게 될 경우 그 가족 중 한 명을 삼성에서 채용해 달라는 요구였습니다. 이 요구는 단지 경제적 보상을 넘어서서 회사가 근로자와 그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야 한다는 생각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회사에 대한 헌신과 노력을 인정받기 위해서라도 사망 시 가족을 보호하는 것은 필수적인 조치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삼성은 저희의 이러한 요구에 즉각적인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처음에는 시위와 파업을 무시하며 우리가 곧 지쳐서 물러날 것이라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그들의 예상과 다르게 행동했습니다. 무려 한 달 동안 저희는 출근을 거부하고 파업을 이어갔습니다. 회사는 하루하루 심각한 피해를 입기 시작했고 생산 라인은 멈춰섰습니다. 삼성 공장의 기계들이 멈추고 작업장이 텅 빈 모습을 보는 것은 인상적이었습니다. 그 한 달 동안 저희는 거리에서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강성 노조의 주도 하에 시위는 체계적으로 이루어졌고 더 많은 인도 근로자들이 우리의 대열에 합류했습니다. 각지에서 온 사람들이 함께하며 연대의식을 느꼈고 저희의 요구는 전국적으로 확산되었습니다. 인도 미디어는 이번 사태를 대대적으로 보도했고 국제적으로도 많은 이들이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파업은 단순한 불만이 아니라 저희의 생존을 위한 투쟁이었습니다. 삼성은 저희를 무시했지만 우리는 결코 물러서지 않을 것이었죠. 인도 네티즌들은 이번 사태를 지켜보며 점점 더 격분하고 있습니다. 삼성이 보여준 입장은 그들에게 더 큰 문제로 다가왔고 온라인에서는 삼성에 대한 비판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수많은 인도 네티즌들은 에스엔에스와 각종 포럼에서 삼성이 절대 양보하지 말아야 한다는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들은 삼성의 불공정한 태도에 분노하며 앞으로 더 큰 문제가 발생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일부는 삼성의 제품을 보이콧하자는 움직임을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네티즌들은 이번 사건이 단순히 삼성과 인도 근로자들 간의 갈등을 넘어 인도 전체의 노동 문제를 반영하는 사례라고 보고 있습니다. 삼성 같은 글로벌 대기업이 인도에서 부를 축적하면서도 인도인 근로자들을 착취하는 상황이 더욱 명확해졌다는 것입니다. 댓글에는 삼성은 인도를 필요로 하지만 인도는 삼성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라는 강경한 주장도 자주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더 이상 불공정한 대우를 용납할 수 없으며 이런 기업들이 인도에서 특권을 누리는 시대는 끝나야 한다는 겁니다. 특히 인도 내에서 이번 사건은 노동시장의 불균형 문제를 부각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많은 이들은 삼성 사건을 통해 인도 노동자들이 얼마나 차별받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직시하게 되었고, 이로 인해 노동시장의 양극화가 더욱 두드러졌습니다. 인도의 경제는 빠르게 성장하고 있지만 그에 따른 부의 분배는 매우 불균형적입니다. 대기업들은 인도의 값싼 노동력을 이용해 막대한 수익을 창출하고 있지만 그 혜택은 극소수의 상류층에게만 돌아가고 있습니다. 삼성 사태는 이런 구조적인 문제를 더욱 드러내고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기업의 막대한 이익과 고임금을 누리는 소수의 사람들이 있는 반면 다른 한쪽에서는 최저임금에도 미치지 못하는 월급으로 하루하루 생계를 이어가는 다수의 노동자들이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지 삼성이라는 한 기업의 문제가 아니라 인도의 노동시장 전반에 걸친 불평등과 차별을 상징하는 사건이 된 것입니다. 이로 인해 인도 사회 내에서도 갈등이 더욱 심화되고 있습니다. 삼성 사태가 터진 후 중산층과 저소득층 간의 분노와 좌절감이 더욱 커졌습니다. 대기업에 소속된 상위 계층은 상대적으로 안정된 삶을 누리고 있지만 대다수의 인도 노동자들은 여전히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삼성과 같은 대기업의 착취를 당하고 있다고 느끼며 사회적 분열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정부 역시 이 사태를 주시하고 있습니다. 노동자들의 요구가 폭발적으로 분출되면서 정치권에서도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일부 정치인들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인도 노동자들의 권익을 더욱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노동법 개정을 통해 노동자들이 정당한 임금과 대우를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해결책은 요원해 보입니다. 삼성은 여전히 공식적으로 이번 사태에 대해 적극적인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으며 사태가 장기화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인도 내에서는 노동시장의 불균형 문제와 삼성을 향한 분노가 쉽게 가라앉지 않을 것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네티즌들은 삼성을 향해 절대 양보하지 말라며 더 강력한 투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권리를 되찾아야 할 때라는 구호가 점점 더 널리 퍼지고 있으며 앞으로 인도의 노동시장에서 이런 목소리는 더 커질 것입니다. 하지만 인도 정부는 이번 파업과 시위를 인도 경제에 치명적인 타격을 줄 수 있는 심각한 문제로 간주하며 삼성의 편에 확고히 서 있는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삼성은 인도에서 막대한 일자리와 경제적 이익을 창출해온 핵심 기업이기 때문에 정부는 이 대기업을 지키기 위해 시위와 파업에 대해 강력한 대응을 시작했습니다. 정부는 이러한 파업이 인도 노동자들의 어리석은 행동이라고 규정했습니다. 실제로 노동자들은 삼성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소중히 여겨야 할 것이며 이번 시위로 인해 자신들의 일자리를 위협하는 결과를 자초하고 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삼성이 철수할 경우 수많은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잃게 되고 이는 인도의 경제적 미래에 큰 혼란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정부는 이러한 위험을 감지하고 노동자들이 자초한 불법 파업에 대해 엄중한 처벌을 내리기로 했습니다. 강성 노조가 주도한 이번 파업은 약 한 달 동안 계속되었으며 많은 노동자들이 출근을 거부하며 집단 행동에 나섰습니다. 그러나 이로 인해 피해를 보는 것은 노동자들 자신임을 정부는 명확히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인도 내 주요 경제 전문가들은 이번 파업이 단기적으로는 노동자들의 권리 주장을 위한 행동일 수 있으나 장기적으로는 국가 경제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삼성과 같은 대기업들이 철수하거나 투자를 축소하면 인도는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잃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상황에서 정부는 즉각적인 조치를 취했습니다. 불법 시위와 파업을 저지하기 위해 대규모 경찰력이 동원되었으며 노동자들은 하나둘씩 체포되었습니다. 시위를 주도한 노조 간부들은 구속되었고 불법 파업에 가담한 노동자들 또한 법적 처벌을 받았습니다. 정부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했습니다. 즉, 인도 경제의 핵심인 삼성과 같은 대기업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불법적인 시위와 파업을 결코 용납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정부의 이러한 대응은 노동자들 사이에서 큰 반발을 불러일으켰지만 정부는 노동자들의 불만을 단순한 경제적 요구로 치부하지 않고 국가 경제의 안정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조치로 판단했습니다.
노동자들의 어리석은 행동이 결국 자신들을 더 힘든 상황으로 몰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알리기 위해 정부는 공공연하게 이번 파업을 비난하고 시위에 참여한 자들을 경고했습니다. 사실 인도 노동자들이 주장한 바에는 과장된 부분이 많았습니다. 그들이 주장한 임금 차별과 근무 조건에 대한 불만은 사실과 다른 측면이 많았고, 이러한 왜곡된 정보가 파업을 이끌고 있었습니다. 인도 내 노동자들이 제기한 핵심 요구 중 하나는 주 오 일 삼십오 시간 근무 체제로의 전환이었지만, 이 같은 근무 조건은 실제로 삼성의 본사가 위치한 한국에서도 완벽히 실현되지 않은 요구였습니다. 한국 내에서도 삼성전자는 여전히 많은 부서에서 주 오 일 사십 시간 이상의 근무를 하고 있으며 삼십오 시간 근무 체제는 아직 실현되지 않은 이상적인 상태입니다. 특히 한국과 인도의 근무 환경과 법적 기준을 비교했을 때 인도 노동자들의 요구가 비현실적인 면이 많았다는 점이 더 명확해집니다. 삼성전자는 인도 노동법에 따라 주 육 일 사십팔 시간 근무 체제를 철저히 준수하고 있으며, 이러한 근무 조건은 인도 정부가 공식적으로 규정한 사항입니다. 다시 말해 삼성은 법을 위반한 적이 없고 법적 기준 내에서 근무 환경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인도 내 평균적인 근무 환경과 비교했을 때 삼성전자는 임금과 복지 측면에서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고 있는 부분 중 하나는 임금 차별 문제였습니다. 삼성전자 인도 지사에서 제공하는 임금은 인도 현지의 경제 수준과 물가를 고려한 것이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도 내 타 기업들과 비교해 상당히 경쟁력 있는 수준을 자랑합니다. 실제로 삼성전자의 인도 직원들은 평균적인 현지 임금보다 약 이십 퍼센트 이상 높은 급여를 받고 있으며, 이는 삼성의 정책이 인도 내에서 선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물론 한국 내 임금과 비교했을 때 큰 차이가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차이는 단순히 국적에 따른 차별이라기보다는 각 국가의 경제 상황과 생활비 차이를 반영한 결과입니다. 삼성전자는 인도 노동자들이 주장하는 급여와 근무 조건 개선 요구를 검토했지만 이는 현실적이지 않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인도에서 주 오 일 삼십오 시간 근무를 시행할 경우 이는 곧 인도 내 수많은 기업들 사이에서 거대한 혼란을 초래할 수 있으며 결과적으로 인도 경제에 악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한국 역시 그와 같은 근무 체제를 아직 도입하지 않았는데 인도에서 그것을 요구하는 것은 국가 간 경제적 격차와 사회적 여건을 무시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인도 내 여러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을 통해 노동자들이 잘못된 정보를 기반으로 극단적인 결정을 내렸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요구가 현실과 동떨어진 것임에도 불구하고 노동자들은 이를 근거로 파업을 지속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노동자들이 주장하는 바와 달리 삼성전자는 철저한 규정을 지키며 인도 시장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노동자들이 제시한 여러 요구사항들은 현실적인 근거가 부족하며 이는 오히려 노동자들 자신들에게 더 큰 피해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파업이 장기화될수록 삼성은 인도 내에서의 사업을 재고할 수밖에 없으며 이는 노동자들에게는 큰 위협이 될 것입니다. 많은 인도 시민들과 네티즌들은 이러한 파업이 경제적으로 큰 손실을 가져올 뿐 아니라 인도 전체 이미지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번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정부와 협력하고 있지만 노동자들이 현실을 직시하지 않고 계속해서 극단적인 요구를 할 경우 더 이상 인도 시장에서 사업을 유지하기 어려울 수도 있다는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이는 인도 경제 전체에 심각한 충격을 줄 수 있으며 글로벌 기업들이 인도에 대한 투자를 꺼리게 만드는 요인이 될 것입니다. 노동자들이 이 점을 깨닫고 현명한 결정을 내려야 할 시점이 왔습니다. 인도 내에서 이번 파업 사태로 인해 노동자들이 오히려 스스로를 궁지로 몰아넣었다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노동시장의 불균형 문제를 제기한 것은 사실이지만 지나치게 급진적인 요구는 결국 노동자들의 이익을 해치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삼성은 노동자들의 요구를 받아들이기보다는 오히려 인도에서 철수할 가능성을 암시하며 정부의 강경 대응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만약 삼성이 철수한다면 인도 경제는 막대한 타격을 입을 것이고 그로 인해 가장 큰 피해를 보는 것은 노동자들 자신일 것입니다. 인도 정부는 노동시장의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 파업을 진압하는 데 그치지 않고 삼성을 비롯한 대기업들에게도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며 인도에 머물도록 설득하고 있습니다. 삼성이 철수할 경우 이는 단순한 경제적 손실에 그치지 않고 다른 글로벌 기업들도 인도에서 철수하거나 투자를 축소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정부는 이러한 시나리오를 막기 위해 전방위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파업과 시위는 인도 노동자들의 어리석은 결정에서 비롯된 것이며 정부와 삼성의 관계는 더욱 굳건해지고 있습니다. 삼성이 인도에서 철수할 경우 벌어질 경제적 혼란을 막기 위해 정부는 삼성의 편에 서서 강경하게 노동자들을 압박하고 있으며 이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이번 사건을 통해 우리는 인도 노동자들의 요구가 단순한 생계 보장이 아닌 그 이상의 것을 바라는 탐욕과도 연결되어 있다는 점을 되짚어 볼 수 있었습니다. 노동자의 권리는 물론 중요하지만 그에 상응하는 책임과 현실적인 한계 또한 존재합니다. 지나친 요구가 오히려 국가 경제에 악영향을 미치고 글로벌 기업의 신뢰를 저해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번 사례에서 명확히 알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는 이런 갈등 속에서 균형 잡힌 시각을 유지하고 현명한 판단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유강티비였습니다.